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꾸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 배우자의 외모는 입니다. 함께 살면 닮아간다는 말이 있고 애초에 닮은 사람에게 끌린다는 말이 있는데 저는 오늘 후자에 초점을 맞춰서 리딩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카드 골라볼게요. 왼쪽부터 제가 이름을 붙여봤어요. 털실, 집, 찻잔, 깃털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식물 이름을 말씀드리면 헷갈리실 것 같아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자면 가장 왼쪽이 elderberry, 블루베리랑 비슷한 딱총나무 열매입니다. 그리고 요 옆에 slippery elm이라고 해서 느릅나무입니다. 세 번째 오츠는 귀리, 오트밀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은 cattail, 고양이 꼬리같이 생긴 우리 공원 가면 부들이라고 해서 소세지처럼 생긴 풀 있잖아요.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4장의 이미지를 보시고 저 이미지가 왠지 나를 부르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이미지를 골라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털실 카드 해석할게요. 먼저 질문자님의 이미지를 보면 막 말랑말랑하고 흐물흐물한 느낌보다도 딱 봤을 때 좀 야무져 보이고 그래도 좀 총기가 있어 보이는 외모입니다. 질문자님과 만나게 되실 그 운명의 상대분도 마냥 착하게 생기고 선한 얼굴은 아니고요. 약간은 차가운 느낌도 있고 강단이 있는 것 같은 총명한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성격은 되게 무른 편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넘어가는 타입이기도 합니다. 근데 은근히 그 안에도 승부욕이 있고 무조건 다 져주지는 않아요. 그리고 역시나 질문자님에게도 약간은 차가운 느낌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근데 질문자님은 어떤 사람을 보는 기준 자체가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누군가가 나에게 기분 나쁜 행동을 했기 때문에 내가 받아치는 경우는 있더라도 사람을 볼 때 어떤 학벌이나 경제적인 것들, 그런 세속적인 가치로 인해서 나눠서 사람들을 구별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또 성격을 보면 어떤 부분은 굉장히 꼼꼼합니다. 근데 또 의외의 부분, 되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하는 어떤 부분은 대충대충 넘기는 경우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선택적으로 꼼꼼한 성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연애를 하실 때 그 꼼꼼한 성격이 조금 나오긴 해요. 그래서 소개팅 같은 것들을 했을 때 좀 괜찮은 상대를 만나더라도 처음에는 뭔가 마음에 안 들고 또는 말투, 성격, 외모 이런 자잘한 흠들이 자꾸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은 뭔가 주변의 이야기에 영향을 많이 받으세요. 예를 들어 주변에서 상대방을 좋게 평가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막 저 사람 아깝다, 인기 많다 이런 식으로 약간 옆에서 부추기면 자신도 나중에는 그런가 싶고 또 괜찮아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질문자님 같은 유형이 결혼을 하실 때 되게 오랜 기간 심사숙고하기보다는 어떠한 계기? 내 결심에 도움이 될 만한 촉발제 같은 게 있으면 정말 급속도로 진행이 되실 수 있는 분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결혼의 어떤 정년기, 결혼을 할 만한 시기 같은 것들을 가장 예상하기 힘든 분들이죠. 결혼을 안 할 것 같다가도 갑자기 성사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배우자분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와서 어떤 일을 하는 분인지를 보면 일단 질문자님께서 공부를 하시거나 종사하는 쪽에 계시는 분은 아니에요. 특히 약간은 몸을 쓰는 일인데 그렇게 시간적인 여유가 있거나 자유롭게 자신이 원하는 대로 돌아다닐 수 있는 직업은 아닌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군인, 간호사, 요리사처럼 엄청난 체력이 쓰이면서도 어딘가에 소속이 되어 있을 거고요. 그렇게 강한 체력을 요구하지만 전혀 거칠게 생긴 이미지가 아니에요. 오히려 겉으로만 봤을 때는 좀 유약해 보인다? 부드럽고 곱상한 이미지도 가지고 있어요. 어떤 부잣집의 도련님 같은, 막내딸 같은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다시 상대분의 직업 얘기로 돌아와서 아까 제가 몸을 많이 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중에서도 좀 격식이 갖춰진 느낌이 있죠. 예를 들어 유니폼이라거나 아니면 뭔가 정해진 착장을 지켜야 하는 그런 쪽의 일을 하는 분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서 질문자님과 자주 만나지 못하고요. 한정적으로만 시간을 낼 수 있는 분이에요. 근데 성향으로만 봤을 때는 그게 어떻게 보면 질문자님 성격과 더 잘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질문자님께서는 뭔가 주변의 외부적인 상황 또는 너무나 자주 보게 되면 그 사람의 단점이나 조금은 깰 만한 포인트 같은 것들을 발견하게 되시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초반 단계에서는 잘 만나지 못하는 그런 환경에 계셨을 때 무언가 상대방에 대한 애틋한 마음도 생기게 되고 호기심도 좀 증대되잖아요. 그래서 질문자님의 관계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가 있을 것이다. 외부의 영향을 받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키는 딱 봤을 때도 훤칠한 느낌인 것 같아요. 상대분이 여자분이라면 신체가 시원시원하게 뻗어있는 듯한 느낌이 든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얼굴의 이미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드럽고 곱게 자란 것처럼 생겨서 뭔가 힘쓰는 거 못할 것 같고 싫어할 것 같은데 사실은 체력도 그렇고 정신력도 질문자님보다 훨씬 강한 사람이에요. 어디 가서 쉽게 기죽지도 않고요. 자신이 누군가 좀 마음에 들었다, 다가가고 싶다라고 생각하면 이것저것 눈치 보지 않고 전진하는 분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좀 풋풋하고 이런 표현 어떨지 모르겠지만 젊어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어려 보이는 거랑은 조금 질적으로 다른데 그 나이대 사람처럼 생겼지만 동안은 아니지만 그 안에서도 활기나 또는 탄력 같은 것들이 느껴진다는 거거든요. 그런 입체적인 느낌이 있고 나이는 질문자님이랑 한두 살 정도 차이의 또래일 것 같아요. 특히 이 카드로 봤을 때는 질문자님과 4살 이상으로 크게 차이가 나는 사람과의 결혼 연은 좀 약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래일 거예요, 아마도. 그리고 그 상대분은 외동이거나 또는 첫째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약간은 집안의 기대를 받고 있는 부모님의 시선이 집중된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그게 부담스러운 요소로 작용할 수도 있지만 어떠한 면에서는 조금 지원을 많이 받고 시작할 수 있는 조건이기도 합니다. 약간 경제적으로 부유한 느낌도 들어요. 그럼 첫 번째 카드 여기까지 해석하고 마무리할게요. 두 번째 집 카드 해석할게요. 우선 질문자님은 처음 딱 봤을 때는 어떤 이미지라고 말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잠깐 잠깐 봐서는 잘 모르는 얼굴이다. 약간 복합적인 느낌도 있고요. 옷차림에 따라서도 외모가 상당히 다르게 보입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관통하는 어떤 첫인상 같은 것들을 봤을 때는 약간은 좀 지지 않을 것 같다, 할 일을 똑부러지게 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질문자님께서 만나게 되실 분은요, 일단은 말수가 적은 편이고요. 가급적이면 좀 나서지 않고 뒤로 빠져있는 성격입니다. 처음 봤을 때는 약간은 좀 무표정하다, 무뚝뚝해 보인다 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 이목구비 중에서도 눈 쪽을 보면 또 되게 깊은 느낌이 들어요. 거기서 오는 약간의 묘한 느낌이 있거든요. 사람을 딱 봤을 때 그 사람의 표정 안에 슬픔도 있고 어떤 결의 같은 것들도 느껴지고 삶에 대한 회의감도 보이는 약간 복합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질문자님께서 만나게 되실 그 상대분도 철없는 어떤 해맑은 느낌은 없어요. 그리고 일단 누군가를 만날 때 질문자님도 그렇고 상대방도 그렇고 막 그렇게 신경 쓰거나 힘 빼는 걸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딱 봤을 때 날카로운 이미지는 아닐 것 같고요. 따뜻한 느낌이 드는 분입니다. 왠지 모르겠는데 상대분에게 이국적인 느낌도 드네요. 체격에 대한 것들을 보면 운동을 막 열심히 한 사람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마르지 않고 적당한 체격이 유지되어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니트나 편한 스타일의 옷 좋아하시고 잘 어울리시는 분입니다. 파스텔 톤 같은 것들도 잘 소화해내실 것 같아요. 그렇게 자기의 색이 강하지 않은 분이시고요. 성격도 다정하고 따뜻해서 따르는 동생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직업 쪽을 봤을 때 하시는 일은 그래도 좀 자유로운 쪽에 가깝고요. 직장을 다니시더라도 내 시간을 조절해서 여유 있게 뺄 수 있는 사람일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떤 경제적인 면을 봤을 때 돈도 잘 쓰시고 씀씀이도 굉장히 큽니다. 성격도 시원시원하고 약간은 구색 맞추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기념일도 잘 챙기고요. 어떤 이벤트도 좋아할 것 같고 나이는 질문자님보다 연상일 것 같아요. 근데 막 꼰대 스타일 이런 건 아니고 생각하는 건 질문자님이랑 크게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취향도 비슷하고 어떤 유행 같은 것들에도 관심이 좀 있고 선물하는 것도 좋아하는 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모든 일을 되게 쉽게 쉽게 하는 분인 것 같아요. 그냥 툭툭툭 해서 일하는 분들 뭔지 아시죠? 그래서 질문자님께서 어떤 정신적으로 되게 의지가 될 만한 사람이고요. 대화를 하다 보면 눈을 딱 잘 맞춰주고 다정하게 들어주는 유형 있잖아요. 그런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이미지도 그렇고 눈빛도 그렇고 딱 동생들이 좋아할 만한 어떤 연상의 정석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럼 두 번째 카드 여기까지 할게요. 세 번째 찻잔 카드 해석할게요.
우선 질문자님을 보면 단정한 느낌이 있고 동양적인 느낌도 살짝 들어요. 근데 또 옷을 입으실 때는 화려하고 꾸밀수록 더 잘 어울리긴 합니다. 아무튼 이목구비 자체가 딱 큼지막하게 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자기만의 어떤 주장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콧대가 높을 수도 있고 뭔가 얼굴의 골격이 예쁘게 자리를 잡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얼굴의 중심을 잡아주니까 다소 지적인 이미지도 느껴지네요. 질문자님께서 만나게 되실 분은 약간은 건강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피부도 탄탄하고 자기관리 잘하는 사람 같은데요. 잘생기고 예쁘고를 떠나서 옷도 깔끔하게 입으시고 관심도 좀 있는 그런 유형이고, 근데 또 너무 싼 거는 좋아하지 않는 그런 거 있잖아요. 유행하는 옷 나올 때마다 사 입는 게 아니라 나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컬러나 디자인, 비싼 것들 또는 질 좋은 거 하나 사놓고 여러 번 꺼내 입는 그런 타입의 사람이고요. 손해보는 거 싫어하고 약간은 칼 같은 면도 가지고 있는데 하시는 일은 숫자 쓰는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공부는 조금 계속 해야 되는 일을 하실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영업이나 마케팅, 홍보처럼 뭔가를 파는 쪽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사무실에서 서류 보고 앉아있고 정적으로 약간 그냥 매일 쓰고 사업 분석하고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일단 성격이 현실적이고 논리적인 성격이지만 취미 같은 것들은 좀 특이하고 철없어 보이는 그런 취미를 가지고 계시는 분입니다. 이번엔 체격으로 넘어가서 키는 좀 큰 편인 것 같고요. 키가 큰 만큼 성취감도 높고 자신감도 있고요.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합니다. 이 부분에서 질문자님이랑 조금 다를 수가 있는데 질문자님은 사람들 만나면 되게 기운 빠지는 스타일이에요. 혼자 있는 거 좋고 자기만의 충전 시간이 필요한 분인데 상대는 약간 좀 인싸 느낌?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또 이것저것 관심도 많아서 하시는 직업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의 일을 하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절대 얼굴을 봤을 때는 가벼운 느낌이 들지 않고요. 오히려 이미지만 봤을 때는 약간 진지한 사람처럼 보이는 얼굴입니다. 특히 이목구비 중에서 중안부에 해당하는 코가 잘생기거나 예쁜 사람인데요. 일단 첫 번째가 신체적인 조건이 굉장히 건강해 보이는 사람이면서도 두 번째로 코가 아주 매력적이고 나이는 질문자님이랑 동갑입니다.
무엇보다 이분 되게 호기심도 많고 도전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이분이랑 결혼하시게 되면 질문자님의 인생의 방향도 약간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흐르게 될 텐데 그 경험이 꽤 재밌는 경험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세 번째 카드 여기까지 할게요. 마지막 캣테일 카드 해석할게요. 우선 질문자님의 이미지를 보면 이목구비 조화롭고 얼굴도 작은 편이신 것 같고 그냥 딱 봐도 화사하고 예뻐요. 이게 정말 말 그대로 예쁘고 잘생기고 이런 거라기보다는 딱 봤을 때 되게 화사한 느낌을 주는 사람이 있거든요. 남자분에 비유했을 때는 되게 잘 깎여진 돌처럼 맨질맨질하게 잘 다듬어진 그런 느낌이 드는 분입니다. 질문자님께서 만나게 되실 상대분은 일단은 이목구비의 상안부, 눈 부분은 그렇게 돋보이지 않아요. 눈은 크지 않거나 또는 존재감이 적은 편인데 그 아래에 있는 코 또는 입술이 딱 예쁘게 서 있는 사람입니다. 전체적으로 얼굴과 몸의 비율도 좋고요. 어떤 얼굴 안에서 코가 딱 받쳐주는 비율도 좋아서 세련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성격으로 넘어가서 일 좋아하는 사람이고요. 일 욕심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성 같은 연애? 그런 거에 그렇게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고요. 결혼을 조금 늦게 결심하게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체격은 키가 일단 작은 편은 아니지만 그렇게 엄청 큰 편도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딱 중간 정도, 평균 정도의 키를 가지고 계시고 주로 입는 옷들, 잘 어울리는 스타일은 엄청 차려 입는다기보다는 후드티나 맨투맨이나 청바지처럼 편하고 좀 캐주얼한 느낌을 좋아하기도 하고 잘 소화해내는 사람입니다. 특히 한 가지 특징점은 언어를 잘하는 분이에요. 언변이 좋거나 한국말을 잘하는 것 또는 다른 나라의 특정한 어떤 언어를 금방 배우는 사람이라서 결혼하신 후에는 해외로 가시게 될 만한 길도 있으실 것 같네요. 근데 지금 당장이나 향후 5년까지도 국내에 계실 것 같아요. 사실 이 상대분은 막 이것저것 꾸미는 거, 복잡한 거 그렇게 재밌어 하지 않는 분이에요. 좋아하지도 않고요. 그냥 자기 취미생활하고 뭐 배우고 소소하게 하는 것들 좋아하시는 분이고 약간 형제 중에서도 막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질문자님을 봤을 때도 약간 웃는 상? 애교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 상대방도 장난기 많을 것 같아요. 농담 잘하실 것 같고 무거운 성격은 아닙니다. 하시는 일, 직업 쪽을 봤을 때는 물과 가까운 일 또는 물은 사람의 감정을 상징하는데 요 달카드도 사람의 감정을 상징하거든요. 이와 같이 누군가의 감정을 움직이는 사진이나 그림, 글을 다루는 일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가만히 계셨을 때는 표정이 없는 편이지만 눈빛은 따뜻한 편이고요. 일단 낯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질문자님이랑 지금은 아시는 사이는 아닌데 무언가 어떤 계기로 만나게 되셨을 때 굉장히 초반부터 오래 알았던 것 같은 친구 같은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상대분 이름이 약간 특이하거든요. 그래서 듣자마자 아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나이는 질문자님이랑 또래입니다. 크게 차이 나지는 않고요. 한두 살 정도 차이 나는 분이에요. 그럼 네 번째 카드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오늘의 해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재미있으셨는지 모르겠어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 알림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